네 집에 있는 건 어쩌고?
뭐 집사람보다 더 좋아하는데 어떻게 돼?
연병하네. 있는 거라지 관리 잘해. 있는 것도 똑바로 관리 못하면 뭐. 밖에까지 챙기니라고 난리야.
그래도 좋은데 어떻게 합니까?
뒤늦게 사랑에 미쳤구만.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무슨 일로 이렇게 오셨습니까?
아, 지금 70이 넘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요.
네.
너무 이 20대 이상으로 너무 좋아해서 제가 앞으로 어떻게 행동을 취해야 되며 좋아하는 사람하고 계속 이어질지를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집에 있는 건 어쩌고?
뭐 집사람보다 더 좋아하는데 어떻게 돼?
연병하네. 있는 거라지 관리 잘해. 있는 것도 똑바로 관리 못하면 뭐. 밖에까지 챙기니라고 난리야.
그래도 좋은데 어떻게 합니까?
뒤늦게 사랑에 미쳤구만.
네.
근데 둘이서 쪽을 못 내요.
아이고, 그렇습니까?
이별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이별했으면 진즉했어. 네. 뭐 싸우면 뭐 한두 번 했어야지.
네, 엄청 많이
그래도 얼굴 멀쩡한 게 천만다행이요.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싸우고도 얼굴이 멀쩡한 거 보면 천만다행이야.
그래도 좋습니다.
그 애들 엄마는 안 좋아?
더 좋아하니까요.
애들 엄마보다? 그럼 당신이 미친 거야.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연병하네. 애들 엄마랑 쎄빠지 고생해갖고 애들과 낳아놨는데 애들 엄마가 더 좋다고 하면 어쩌라고? 그거 같이 살라고?
같이 살 수 있으면 같이 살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같이 산대요?
그건 뭐 모르죠. 근데 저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찢어지지는 못하겠네, 둘이서. 둘이 찢어지는 못해요. 지금 옆에 있는 친구하고 찢어지는 못하고. 근데 아이고, 그래도 애들 엄마를 몰라라고 저기 하면 안 돼요. 죄 받는 거요.
예, 알겠습니다.
남자만 마누라를 배신해서 죄 받는 게 아니라 여자도 똑같아.
네.
남편을 놔두고 다른 남자를 사랑한다 하면은 죄 받는 건 똑같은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선을 넘지 말고, 아무리 사랑도 좋지만은 그 사랑이 진짜로 있는가 없는가는 내가 봤을 때는 사랑은 바람하고 똑같다고 봐.
네.
무슨 사랑 개뿔 사랑이 어디가 있어. 안 그래요?
네.
근데 믿어요, 사랑?
저는 믿습니다.
믿어요?
네.
진짜 미쳤구만. 그건 진짜 미친 거예요. 안 미치고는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없어.
네.
미쳐야 하는 거지.
네.
절대적으로. 그러니까 둘이서 뭐 이별이 없다는 말이 나오는 거야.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네.
죽도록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그 예전에 좀 잘 나갔을 적에 지금하고 자꾸만 비추어서 생각하다 보니까 제 자존감이 생기고 뭐 이렇게 좀 저는 추진력이 제 나름대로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금전적인 문제가 좀 자꾸만 대두되다 보니까 자꾸만 소극적이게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저 자신 나름대로는 굉장히 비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상대방에서는 굉장히 그 의심스러운 그 생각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항상 대두다 보니까 저는 안 그런데 안 믿어주니까.
근데 우리 대주님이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이가 지금 이렇게 먹었잖아요.
네네.
지나간 과거를 결부시키지 마세요. 현재하고.
네.
지나간 과거를 현재하고 결부시킨다. 그 멍청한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야.
아, 그렇습니까?
그럼 지금은 현재만 생각을 해야 돼.
네.
현재하고 미래만 생각해야 돼.
네.
내가 남은 인생을 앞으로 쉽게 말해 10년을 살든 30년을 살든 그 미래만 생각을 해야지, 지나간 과거를 갖다 현재하고 결부시키면은 그 사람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요.
네.
절대 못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연결시키지 마세요.
네, 네.
그리고 또 본인이 나이가 이제 먹기 때문에 더군다나 더 소심해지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런 걸 결부시키기 때문에 소심해지는 거야.
네.
절대 하지 마. 과거는 과거야.
네.
현재는 현재고 미래는 미래고 그걸 결부시키지 말라고 절대적으로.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 당신이 성공을 해.
네. 이렇게 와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가 갖고 있던 소심한 면을 지적해 주시고 해서 앞으로 또 내가 또 어떻게 연인관계를 이어나갈 건가 하는 생각도 다시 생각해 본 문제가 대두되는 것도 있고.
사랑도 좋고, 응?
네.
다 좋지만은 그래 조광치한테 마누라한테 잘해.
네네. 예, 잘하겠습니다.
응?
네.
마누라한테 그딴 식으로 하면 당신이 혼나.
네, 알겠습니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똑바로 실천을 하라고.
네. 네.
내 마누라를 내 거를 무시하면은 밖에서도 얻는 게 없어.
잡아서. 네.
내 거 잘 챙겨놔야 밖에서도 얻는 거고 사랑도 받고 즐거움도 찾고 행복도 찾는 거지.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잘하셔요.
네, 감사합니다.
네.